네, 이 자리에 참석하지 않으신 그 여당 의원님들도 아마 제1야당 대표에 대한 그 초유의 그 테러에 대해서는 이것이 민주주의 파괴 행위라는 매우 엄중한 사안이라는 데 대해서는 인식을 같이 하리라고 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정부가 축소 은폐에 급급했다. 이 점이 심각한 문제라고 봅니다. 특히 이제 국무총리실 산하의 이제 그 대테러 센터에 있는 대테러 종합 상황실 명의로 발송된 그 문자들 보면 1.5cm라고 했던 일보 보고가 1cm로 축소가 되고, 이게 의도가 있지 않으면 이렇게 축소되기가 어렵죠. 그다음에 뭐 경상이라는 표현을 굳이 쓰고, 그다음에 출혈량이 적다 등의 누군가가 아, 이 사건 별거 아닌 사건이다라는 그런 그 내용으로 이게 전파를 하려고 하는 그런 이제 축소 은폐 정황이 드러났습니다.
황운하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총리실 대테러센터 문자도 제가 확인을 했었어요. 하니까 경찰에서 넘어온 문자를 내부에서 그냥 그대로 전달하는 과정에서 노출이 된 거다 했지 총리실에서 전혀 손댄 게 없다. 그럼 이 부분은 행안위 사항이지 총리실 사항이 아니다 하는 말씀을 듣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서울대 병원의 이송, 또 헬기를 사용한 이송, 이거는 우리 부산 지역 또 우리 지역 주민들한테 큰 실망이었잖아요. 예? 그런 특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거를 조사하자는 게 권익위인데 이게 테러 사건을 조사하자는 게 아니에요. 우리가 테러 사건 조사할 권한이 있습니까? 경찰에서 다 하고 있는 거를. 그러니까 왜 공무원들이 나서서 이렇게 세금을 써가면서 공무원이 동원돼서 대한민국 최고의 병원인 부산대병원도 싫다, 서울대병원에 가야 되냐 이런 특혜를 준 데 대해서 신고가 되었으니까 권익위에서 조사를 하겠다는 거고, 그거를 여러분들은 결과가 나온 다음에 우리 국회는 얼마든지 조사할 수 있잖아요. 불러서 현안 질의를 할 수 있고. 근데 왜 조사를 방해하려고 하느냐 하는 취지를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내가 이 현안 질의는 맞지 않다. 지금 그 이야기를 드린 거고요. 그 다음에 자꾸 정치 테러를 하는데 일반 개인의 한 범죄 행위 아닙니까? 이걸 왜 자꾸 확대하시려고 해요? 확대하지 마시고요. 만약에 확대한다고 하면 지금 헬기 특혜, 서울대병원 특혜를 받아가지고 악화된 여론을 여러분들이 덮기 위해서 하는 거다 이렇게 오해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 악화된 이재명 대표의 그 악화된 여론을 덮어보려고 권익위를 압박하는 거다 이렇게밖에 이야기할 수 없다 하는 말씀 드리고요. 그래서 저는 합리적이라면 언제든지 여러분하고 같이 합니다. 그래서 제가 합리적이지 않기 때문에 동의하지 않았다는 말씀.
네.